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게 되면은 클래스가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클래스 영역이고요. 그러면은 여기 전체가 클래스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클래스 영역이 좀 좁기 때문에 넓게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하게 된다면 클래스 영역은 여기 안에가 다 클래스 영역이 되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멤버 변수를 맨 위에다가 선언을 합니다. 여기가 멤버 변수의 자리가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아랫부분이 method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에 맞춰서 제가 코딩을 한번 해볼게요. 아까 저희가 멤버 변수는 요게 필요하다고 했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탭을 넣어야 되겠네. 예, 이렇게 해서 array list, 타이핑은 좀 이따 치실게요. new하고 array list, 타이핑 조금 이따가 치실게요. 자, 이렇게 만들면은 여기가 이제 멤버 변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method 만드는 게 총 4개를 만들기로 5개로 제가 정의를 했어요. 그러면 메뉴 기능, 그 다음에 등록, 보기, 종료, 그리고 시작인데 얘가 시작 기능을 가지고 있죠. 얘가 시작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등록 기능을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보기 기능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기억이 안 나네요. 메뉴 기능, 종료 기능, 그러니까 메뉴 기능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종료 기능을 하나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설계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기에서 등록 기능이니까 public, static, 뭐 일단 여기까지는 붙여주시고요. 여기다가 insert라고 해서 이렇게 한번 등록 기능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public static void prt라고 하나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메뉴죠. 예, public static void, 그 다음에 메뉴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종료니까 public static void end, ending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기능을 정의를 했습니다. 여기까지 정의를 하게 되면은 요게 이제 그 클래스를 정의한 거가 되죠. 여기까지 타이핑을 치시겠습니다. 여기까지 타이핑 칠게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하나의 클래스에 멤버 변수가 있고 그리고 method가 있다는 거, 이게 좀 기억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런 요구사항 있죠. 이런 요구사항을 가지고 이렇게 method를 분리해 놨다는 거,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일단 중요하죠. 그러니까 이런 어떠한 시나리오를 보고서 이렇게 method를, 아니, 클래스를 정의한 거, 이게 중요하고 이거를 코드로 작성한 겁니다. 그러면 시작점은 뭐냐면 일단 얘를 분석한 다음에 이렇게 method와 멤버 변수를 정의해서 클래스를 만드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코드를 작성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기능이 만들어졌고요. 이런 다음에 혹시나 팀플을 하실 때는 A란 사람한테 등록을 맡기고 B라는 사람한테는 보기를 맡기고 C라는 사람한테 메뉴, D라는 사람한테 종류, 뭐 이렇게 하나씩 맡아서 쓴다면 각자 요거 하나씩 책임을 지는 거죠. 예, 그렇게 하면 분업화가 우리가 이전에 실습했을 때보다 잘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계속 코드를 작성 한번 해볼게요. 프로그램이 시작되면 종류가 출력이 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프로그램이 시작이 되면 그 프로그램이 시작이 되면이라는 거는 main method에다가 코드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그럼 태그 등록, 태그 보기, 종류 메뉴가 출력됩니다. 얘네들은 어디에 정의되어 있냐면 메뉴에 정의가 되어 있죠. 그래서 먼저 이거 세 개를 정의를 해 놓겠습니다. 얘를 여기 메뉴에다가 이렇게 정의를 해 놓을게요. 이렇게 정의를 해 놓겠습니다. 그러면 프로그램 시작이 되면은 이게 프로그램 시작이죠. 메뉴가 출력된다고 했으니까 메뉴 이렇게 콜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콜입니다. 콜. 그리고 얘는 정의죠. 정의. 얘는 method 정의.
그러면 얘는 메뉴는 얘를 call을 하게 되고 얘는 이게 출력이 되는 거죠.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이 시작이 되면, 프로그램의 시작은 얘잖아요, 그렇죠? 네, 얘가 시작이 되면은 call을 메뉴라는 method를 call을 하고 메뉴라는 method가 실행이 되고 다시 return을 한 겁니다. 여기다 이렇게 한번 적어 볼게요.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적으면은 얘는 이렇게 뜨게 되죠. 여기서 저희가 기억하셔야 될 거는 시작 기능에다가 메뉴를 call하는 코드를 넣은 거고, 얘가 call을 하게 되면은 메뉴가 정의된 method로 이동을 하게 되고 여기 있는 코드를 실행하고 다시 return을 합니다. return을 하고 다음 작업인 이 코드를 실행해서 메뉴가 먼저 나오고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게 나오고 프로그램이 종료가 된 겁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할게요. 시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키보드로 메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메뉴 선택은 숫자 1, 2, 3입니다. 그러면은 현재 여기서 메뉴를 선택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sysout 메뉴를 선택하세요. 이렇게 입력을 하고 여기서 메뉴를 선택하면 되는데, 저희가 메뉴를 선택할 때는 키보드로 선택을 하죠. 그래서 스캐너라는 객체가 필요한데, 스캐너란 객체를 어제는 제가 여기 멤버 변수에 선언을 했는데 오늘은 지역 변수에 한번 선언해 보겠습니다. 여기다 제가 scanner in new scanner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자, 어제 스캐너를 제가 밖에 선언했을 때는, 그러니까 어제는 요게 멤버 변수에다 선언을 했었어요. 이렇게 선언했을 때는 이 스캐너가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클래스 영역 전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클래스 영역 전체가 여기 전체에서 스캐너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멤버 변수를 바깥에 선언했다면, 멤버 변수 위치에 선언했다면. 근데 오늘은 여기다 선언을 하지 않고요. 여기다 선언을 하지 않고 여기다가 선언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main method 안에 선언했죠. 그러면은 여기 안에서만 스캐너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큰 지장이 없기 때문에 오늘은 멤버 변수 안에다가 선언을 하지 않고 지역 변수로 선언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스캐너 선언했고요. 여기다가 int 저기 sel 하겠습니다. 그리고 in.next int 그리고 in.next line 한번 적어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이 사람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될 수 있죠. sysout sel 번을 선택하셨습니다. 네, 프로그램의 시작에 따른 시작을 저희가 생각해 본다면 메뉴를 선택하는 게 먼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 안내 문구는 이쪽 위치로 이렇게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돌려보면 메뉴를 선택하세요 라고 해서 제가 2번을 입력하면 2번을 선택하셨습니다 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코드 작성하시겠습니다. 1번을 선택하면 태그 등록, 2번 선택하면 태그 보기, 3번 선택하면 종료, 이렇게 저희가 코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분기문을 작성을 하겠습니다. 분기문. 자, 분기는 저희가 if로 해도 되고요. if문으로 해도 되고 스위치 문으로 해도 됩니다. 그런데 어제 저희가 스위치를 했기 때문에 스위치 문으로 작성을 해볼게요. 자, 스위치 하고서 sel 이렇게 적어주고요. 중괄호를 적고요. 케이스가 1일 경우, 케이스가 2일 경우, 케이스가 3일 경우, 나머지일 경우 이렇게 저희가 정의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케이스가 1일 경우에는 등록이니까 뭘로 넘어가면 되냐면요, insert로 넘어가면 되고요. 그러니까 insert를 call하는 거죠. call. 얘도 마찬가지 call이고요. 그 다음에 케이스가 2일 때는 태그를 보는 거기 때문에 prt를 호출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prt를 호출하면 됩니다. 얘도 call이죠. 그 다음에 종료. 예, 종료는 제가 엔딩이라고 했는데 일단 엔딩을 호출하도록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그리고 얘네가 끝나면 브레이크를 좀 쳐줘야 되겠죠. 브레이크, 브레이크, 네, 브레이크 이렇게 쳐주게 되면은 분기가 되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코드 작성 한번 해보실게요.
자, switch case문은 여기 블록을 보셔야 돼요. 이 블록이 스위치 구문 아닙니다. 그러면은 이게 변수죠. 이 변수, 이 변수, 그러니까 변수 sel, 이 변수가 1의 값을 갖는다면, 변수가 2의 값을 갖는다면, 변수가 3의 값을 갖는다면, 그리고 1도 아니고 2도 아니고 3도 아닌 나머지 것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sel이란 변수가 1일 경우에는 insert를 call하는 거죠. 이렇게 call을 합니다. 그리고 진행을 하고 return을 하죠. 그리고 브레이크를 만나서 스위치 문을 종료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이 break는 for문을 종료하는 것이 아니라 스위치 문을 종료하는 거고요. 만약에 sel이 2라고 한다면 예저에 prt라는 method가 call이 됐죠. call을 하고 return을 하고 브레이크를 만나서 종료를 합니다. 근데 만약에 sel에 저장되어 있는, 다시 말해서 키보드로 입력된 게 4라고 가정한다면 1도 아니고 2도 아니고 3도 아니니까 디폴트로 갑니다. 얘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스위치 문이 종료가 됩니다. 그렇게 동작되는 구문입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저희가 분기까지 가능하게 했습니다. 근데 지시사항을 보니까 프로그램이 종료되기 전까지는 태그의 등록과 보기 메뉴를 계속 사용할 수 있다. 태그의 등록과 보기 메뉴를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는 문구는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계속 반복이 된다는 뜻이죠. 예, 계속 반복이 된다는 거죠. 프로그램을 종료해야만 반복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를 계속 반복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어제 while문을 선택했죠. while문 하고서 true 하고 이렇게 했을 때 요게 이제 계속 반복이 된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반복이 될 때는 여기 빨간 줄이 이렇게 그어져 있는 오류가 발생하는 이유는 이 while문이 true라고 한다는 거는 여기 있는 코드를 계속 실행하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코드를 계속 실행하라는 뜻입니다. 그럼 프로그램이 끝이 나지 않기 때문에 얘는 영원히 실행되지 않을 코드다라고 이클립스가 지금 오류를 찾아준 거죠. 근데 저희가 원하는 거는 무조건 영원히 도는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이 종료가 된다면 얘를 종료하고 싶은 거기 때문에 그렇게 좀 코드들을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어제 저희가 했던 코드는 요거죠. boolean 타입으로 Flag를 하나 뒀고요. 제가 이렇게 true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true로 잡았던 거죠. 아, 여기를 이렇게 F로 while 조건문으로 F 변수를 집어넣습니다. 이제 빨간 줄이 없어졌죠? 왜냐면 얘가 영원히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false 값이 되면 반복이 되기 때문에. 네, 그리고 어제는 제가 엔딩을 만들지 않고요. 여기다가 F는 이렇게 false라고 작업을 했습니다. 어제는. 자, 이렇게 하게 된다면은, 그쵸? 그 3번을 누르면 3번이 종료죠. 만약에 여기서 키보드 3을 누른다면 3이 여기 셀에 대입돼서 저장이 될 테고 쭉 밑으로 내려오다가 얘를 만나면 여기 3이 저장돼 있잖아요. 그러면 케이스 3으로 가죠. 그 다음에 F는 false가 되고 브레이크. 그럼 for문 이제 switch case문이 종료가 된 거죠. 종료가 되고 다시 위로 가서 조건을 만나 보니까 F가 현재 false이기 때문에 while문은 종료가 되고 바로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뜰 겁니다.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자, 3번 누르면은 1번 누르면 계속 선택하게 되어 있고 3번 누르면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코드가 안내문구가 출력이 되죠. 예, 바로 그렇게 정리를 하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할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그 boolean 타입으로 변수를 선언한 이유는 while문을 종료시키기 위해서 선언을 한 거죠. 그럼 프로그램이 종료가 된다는 거는 이 flag가 false를 가진다는 뜻입니다. 근데 아까 저희가 엔딩이라고 설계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얘는 프로그램의 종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가 f는 false를 이렇게 가져야 되겠죠. 이렇게 가져야 되겠죠. 그리고 얘는 엔딩을 호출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호출을 해야 되죠. 설계를 이렇게 한 거죠. 지금 현재 이 설계대로 따라간다면 우리가 ending이라는 method를 종료라고 설계를 했고 그리고 프로그램을 종료하는 방법은 F를 false를 만드는 거죠. 근데 현재 이 F가 false가 되어 있다는 이 F가 인식을 못하고 있습니다. 얘는 왜 인식을 못하냐면 F는 현재 지역 변수로 이 F는 지역 변수죠. 지역 변수로 여기 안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안이 아닌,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main method 내부가 아닌 외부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얘를 없앨게요. 그냥 예, 얘는 좀 없애버리고 여기다가 그냥 f는 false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까지 끝나면 이건 이제 조별로 여기까지 같이 작성해 주시고요. 나중에 협업할 때 말씀드리는 겁니다. 협업할 때는 여기까지는 이제 공통 소스로서 조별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조별로 한 명씩 뭐 맡아서 작성을 한다. 예, 그런 식으로 조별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부터 하나씩 더 저희가 세부적으로 insert method부터 한번 기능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ArrayList 멤버 변수가 있는데 현재 저희가 당분간은 static을 좀 붙이기로 했죠. 요거를 배우기 전까지는. 그래서 static을 먼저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얘를 안 붙이면 인식이 안 돼요. 당분간은 얘를 그냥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static 붙이시고요. 예, 코드 작성하시고요. 여기다 insert 집어넣겠습니다. 이렇게 먼저 키보드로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태그 입력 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태그 입력하는 거는 뭐 어렵지 않죠. string t 하고서 in.next line 쳐야 되는데 현재 in을 지금 인식하지 못하고 있죠. 왜 인식하지 못하냐면 현재 스캐너를 지역 변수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얘를 인식하려면 방법은 이거죠. 여기다가 똑같이 선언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똑같이 선언해도 상관이 없는데 그러려면 다 선언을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멤버 변수로 빼내 바깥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작업 할게요. 바깥으로 빼낼게요. 이제는 이렇게 인식이 가능하죠. 네, 그 다음에 얘를 아까 mlist.add 하고서 이렇게 t를 집어넣게 되면은 tlist구나. 예, tlist에다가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은 태그 등록이 완료가 된 거죠. 자, 이번에는 그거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있는 리스트를 전부 다 출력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이제 여기 화면에 조금 집중해 주시고요. 저희가 지금까지 공부한 거를 크게 이제 two track 정도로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자료형, 그 다음에 그 조건문, 반복문, 그 다음에 배열 같은 거를 공부했고요. 지금은 뭐냐면 객체 지향 언어, 언어에 지금 입문하고 있는 중입니다. 입문 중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은 여기에 포인트가 잡혀 있는 거죠. 객체 지향 언어. 여기에 포인트가 잡혀 있는데, 여기에 뭐 insert라는 method에 있는 코드를 작성하거나 PRT에 있는 method의 코드를 작성하는 부분은 객체 지향 언어 부분보다는 이쪽에 조금 더 가깝죠. 이쪽은 어떻게 공부하셔야 되냐면 디버깅을 좀 정확하게 하셔야 되고요. 얘 같은 경우는 디버깅 뿐만 아니라 디버깅 플러스 뭐냐면 설계적인 측면까지 고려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신입은 당연히 현업 가면 얘만 할 거예요, 신입은. 근데 점점 여러분들은 디버깅을 넘어서 프로그램의 설계까지 지금 내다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 두 개를 같이 잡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아까 클래스를 나누는 것은 이쪽에 해당되지만 지금 이 PRT라는 이 기능을 구현하는 것은 요거 디버깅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디버깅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디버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tlist가 만들어졌죠. 얘는 참조 변수입니다. 그래서 t 이렇게 리스트가 하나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참조한다는 표시를 일반적으로 화살표로 많이 이렇게 표시를 해요. 지금 tlist가 이렇게 하나 만들어진 상태입니다. 여기에 만약에 태그가 하나 들어갔다고 한다면 0번 방에 이렇게 A라는 문자열이 들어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얘는 string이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는 값은 string이 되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1번 방에는 B라는 이런 문자열이 들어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2번 방에는 C라는 문자열이 이렇게 들어갔다 가정하겠습니다. 이렇게 디버깅을 하시면 좋죠. 그 다음에 저희가 리스트의 특징이 뭐냐면 리스트의 특징이 순서가 있다고 했죠. 순서가 0, 1, 2. 예, 그리고 이거를 코드로 만들어낸다면 리스트를 0부터 하나씩 순회하면서 여기에 있는 값을 가져오면 되겠다. 뭐 이런 아이디어를 저희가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거를 코드로 바로 작성을 하고 마무리할게요. 그래서 for int i는 i가 작다 t list.size i 뿔뿔, 이게 순회하는 거죠. 그래서 가져오는 겁니다. 가져올 때는 string a 하고서 t list.get 하고 i를 치면 가져오게 되죠.
자, 여기서 왜 string이라고 선언을 했냐면 얘를 가져오려고 하는 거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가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보라색으로 표시하는 얘네들을 가져오려고 하잖아요. 얘네들요. 그 얘네들은 타입이 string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string으로 선언을 해주고 a란 변수에서 가져와야 됩니다. 그래서 string을 선언을 했고요. 얘를 출력하면 되겠죠. sysout 하고서 a 출력하게 되면은 전체 보기가 가능합니다. 자, 한번 실행해보고 마무리할게요. 태그 등록 1번부터 A 등록하고요. 2번 등록해서, 아니구나. 1번 다시 B 등록하고요. 태그 전체 보기 하게 되면은 현재 A, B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 드릴게요. 소스 지금 짜지 마시고요. 예. 이 for문이 나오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디버깅이 더 중요합니다. 현재 여기서 유심히 보셔야 되는 게 어떤 것이냐면 얘 봐야 돼요. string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고요. 네, 변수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0번, 1번, 2번 이런 식으로 계속 늘어난다는 거를 머릿속에 그리신 다음에 PRT에서 생각을 하는 거죠. 아, 0번부터 하나씩 접근해서 값을 가져와서 걔를 출력하면 되겠다. 예, 이렇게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0분 쉬었다가 하겠습니다.